안녕? 너 일본 여행 갈 계획 있어? 그럼 오늘 내가 알려줄 내용 꼭 주목해. 일본 여행 때 꼭 가봐야 할 도시 베스트 오를 소개하지. 첫 번째는 역시 도쿄야. 네온사인부터 전통시장까지 모던과 전통이 공존해. 신주쿠, 시부야 거리를 거닐면 그 매력에 푹 빠질 거야. 두 번째는 오사카. 먹방의 천국이라고 할 수 있지. 다코야키, 오코노미야키 먹으면서 도톤보리 강을 걷는 거 상상만 해도 군침 도네. 세 번째 교토야. 천년 고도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곳이지. 기온 거리에서 기모노 입고 사진 찍는 것도 잊지 마. 네 번째는 나라. 사슴이 공존하는 도시로 유명하고 토다이지 같은 역사적인 장소도 가득해. 사슴 먹이 주면서 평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어. 마지막으로 하코네. 온천으로 유명한 곳이야. 도쿄에서 멀지 않아서 힐링이 필요할 때 방문하기 딱 좋아. 이렇게 다섯 곳 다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일본 갈 때 한 번씩은 꼭 방문해봐. 너의 일본 여행이 더욱 풍성해질 거야.